자, 두 팀 모두 동시에 교체를 하죠. FC서울에서는 에벨톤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노닝님이 에벨톤 넣으라 했는데 방금 이 댓글을 봤나요? 에벨톤 선수가 이제 나옵니다.
자, 에벨톤 선수가 투입이 되고요. 김남춘 선수 뺍니다. 자, 이거는 뭐 완전히 공격하겠다는 거죠.
네. 그렇네요.
네.
예.
이렇게 되면 오스마르 선수가 전진 배치가 되면서 수비 라인이 포백으로 재정비가 되고, 자, 공격 쪽에서도 좀 움직임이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가시마도 FC 서울도 여기에서 동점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양팀이 모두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갑니다.
네.
자, 왼쪽에서 코너킥을 주고 있는 시바사키.
자, 지금 파울 아닌가요? 일단 골킥 선언이 됩니다. 겐쇼지 선수의 지금 공격 가담이었고요. 자, 남은 시간 5분입니다. 에벨톤과 몰리나를 모두 투입을 하면서 공격 쪽에 피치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웨스턴 시드니가 아직도 이기고 있어요.
그렇죠? 자, 또 가시마 홈팬들의 열광적인 어떤 응원은 대단합니다.
네.
이 경기장에 4만 명이 넘게 들어가는 그런 어떤 경기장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가시마의 16강 진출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마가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적으로 추가 시간 결승골을 넣었기 때문에 가시마 팬들은 이제부터 더 기대를 할 겁니다.
네. 자, 하지만 FC 서울도 이 챔피언스리그에서 한 번도 가시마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무릎 꿇지 않고 승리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릎을 꿇려야죠.
그렇죠.
네. 자, 차근차근 올라갑니다. 반대쪽 고요한 선수 비는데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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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자, 들어가면서 한 명 제치고 왼발 슛!
자, 찾았어요. 고요한 슛! 아, 이게 막힙니다.
아, 결정적이었는데 고요한.
네. 소가타 선수에게 막혔고요. 자, 지금 좋습니다. 최소한의 인원으로 속공을 하면서 슈팅까지 마무리 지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 숫자 충분합니다. 자, 선수들 빨리 수비 쪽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네. 간격을 좁혀줘야 됩니다. 특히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한 발씩 더 뛰어줘야 됩니다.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니에요. 네.
뒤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좀 앞쪽으로 붙어줘야죠.
네.
패스를 쉽게 할 수 있게끔 공간을 주게 되면, 자, 이 위험 지역까지 볼이 금방 오니까요.
자, 여기 박스 안쪽에 조심해야 돼요. 자, 슈팅 기회를 주면 안 되죠. 일단 잘 걷어냅니다.
자, 파울 아니죠, 파울 아니죠. 지금도 파울 아니고요.
좋아요.
네.
아주 영리하게 잘 끊어냈고 다시 왼쪽으로 연결됩니다. 야마모토 슈토.
자, 측면 쪽이 비어있어요.
중앙에서
네. 위험합니다. 자, 또 코너킥 위험한데요. 시바사키 선수가 또 키커로 나서고 있고, 자, 오늘 분위기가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어떤 조심스러운 바람. 하지만 과연 어느 팀의 극장이 될 것인지.
시바사키 가쿠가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아, 네. 자, 올라와야죠. 좋아요.
골 빼냈어요.
잘 끌었습니다.
좋아요.
고요한 올라옵니다.
자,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공격 숫자가 더 많아요.
자, 고야니 왼쪽으로 치고 올라오는데요.
공격 5, 수비 3입니다.
자, 오른쪽 공간도 열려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해주는데요.
자, 잘 넘어왔어요. 몰리나입니다.
자, 몰리나가 일단 잘 잡아냈습니다.
네, 자, 몰리나 왼발이기 때문에 네, 크로스 올려줘야겠죠?
박스 안쪽에서 몰리나가 일단 힐패스, 차두리, 중앙으로 연결!
자, 차두리. 아, 네, 아주 기가 막힌 슈팅이 나왔는데. 자, 위성도 놀랬어요.
자, 지금 이 화면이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요.
네. 아, 갑자기 블랙이 떴어요. <laughs> 네.
네. 저희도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이거 저 위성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
자, 저희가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요.
네.
아주 결정적인 상황이었는데요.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상황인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네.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제가 이제 방송 20년 하면서 <laughs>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여러분, 저기 지금 혹시 케이블 TV 같이 보고 계시는 분들 그쪽은 나오고 있습니까?
네.
아, 이게 웬일인가요? 케이블도 안 나온다고 하는군요. 네. 자, 일단 다시 불이 들어왔는데,
자, 일단 화면이 정지 상황에서 지금 저희도 지금 화면이 들어왔거든요.
네.
아, 이게 뭔가요, 정말. 이런 상황이 벌어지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었는데,
아, 여러분 케이블 나옵니까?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이게 웬일인가요?
여기서 갑자기 이제 SBS로 갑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는데, 이 시간에 가시면 <laughs> 어떡해요?
네. 지금 저희 쪽으로 영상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 아, 이거
아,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이럴 때는 이제 다른 분들께서 지금 네티즌 여러분께서 저희에게 좀 정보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추가 시간 1분 정도 지났거든요?
네.
아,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이게 뭐야. <laughs> 미치겠네.
참 살다 살다 보니까 참 별꼴을 다 보게 되네요, 저도.
아, 이거 참. 자, 아프리카 TV라도 켜봐야 되나요? 일단 저희 화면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케이블 나오면 그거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보니까
지금 서울 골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아닌가? 아닌가?
아니에요?
아, 이거 하이라이트인가? 아, 이대로 끝났나 보다. 아이씨.
자, 여기서 저희가 지금 어떤 말을 드려야 될지.
네. 화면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아. 지금 케이블 TV도 안 나오나 봐요. 예. 네? 아니, 그냥, 아, 예.
지금 이제 갑자기 김병철 PD가 갑자기 이제 상황이 긴장이 되니까 갑자기 저희 쪽 얼굴 득점했어요?
네. 네. 서울 득점, 서울 득점, 서울 득점, 서울 득점. 서울 득점했대요. 네.
오!
K리그 연맹 직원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3대2가 된 거군요.
자, 여러분, 이거 문자 중계가 아니고 음성 중계인데, <laughs> 어쨌든 극적으로 서울이 골을 넣었다고 합니다.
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오늘 상황들이요.
네네네네.
갑자기 이러다가 저희 얼굴이 떴어요.
자, 골을 넣었다고 하는데, 자, 누가 넣는지는 제가 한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네.
자, 저희가 정말, 예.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지금 서울이 골을 넣어서 3대2로 승리를 했다고 하는데, 자, 근데 지금 어떻게 영상이 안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아, 지금 보니까요.
네.
전승열 님이 뭐 어떻게 정말 소름이 이렇게 했는데 진짜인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방송으로 봤으면 얼마나 좋아.
야, 이거
아이씨.
서울골 맞는 듯하다고 지금 윤진성 님도 올려주셨고요.
네. 아, 이거를 영상으로 라이브 중계를 했어야 되는데.
야, 아니 정말 가장 결정적인 장면에서 이게 뭐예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저희 imbc 문제가 아니라, 예, 뭐 케이블 TV 다 안 나온다고 합니다.
네.
자, 어쨌든 여러분, 서울이 진짜 골을 넣었대요.
그러네요. 진짜 신동민 님이 진짜 맞습니다.
예. 야, 어떻게, 올 시즌에 진짜 한 골이나 넣은 적이 없는데 세 골씩이나.
서울골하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이거 라이브로 중계를 저희가 했어야 되는데.
와. 그동안 5차전까지 오면서 두 골밖에 못했었는데 6차전에서 세 골을 몰아넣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웬일인가요? 이게 웬일인가요? 이게 웬일인가요?
야, 정말 이 결정적. 자, 다시 한번 들어왔어요.
네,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영상 들어왔어요.
자, 라이브 영상 맞죠? 네, 맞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서 잘 버텨야죠.
추가 시간 거의 지금 끝물인데요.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정말 저희가 골 넣는 장면을 보여드리진 못했습니다만은 일단 3대2로 FC 서울이 앞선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스코어보드가 저희가 <laughs> 안 나와서, 자, 어쨌든 지금 앞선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몰리나 선수가 세 번째 골을 넣었고, 야, 근데 이거 일본 애들은 왜 이렇게 방송을 못 만들어?
아, 결국은 몰리나 선수가 넣었군요.
전송도 못하고 이거.
네.
자, 일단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면은 뭐 가시마는 전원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일 거고요. 네.
자, 우리 입장에서는 시간이 좀 빨리 좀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후반 추가 시간 지금 4분째 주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걸 라이브 중계 어떻게 하필 그때.
이게 저희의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3대1 FC 서울이 앞서는 것만으로도 우리 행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네네. 네. 자, 서울 어쨌든 이 최용수 감독 대단합니다.
네, 정말 낭떠러지 끝에서 정말 기사회생했다는 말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교체 카드가 성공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어쨌든 골 장면 저희가 좀 이따가 들어오는 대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일단 기다려 주시고요.
여러분, 케이블보다 IMBC입니다. 끝났습니다. FC 서울이 16강의 조 2위로 진출합니다.
끝났어요. 야! 자, 정말 낭떨어지에서 기사회생하면서 FC 서울이 16강행을 결정짓습니다.
네. 자, 몰리나, 야, 두산은 뭡니까? <laughs>
<laughs> 야, 오늘 별의별 방송사고 다
자, 어쨌든 올라갔으니까 좋아요. 올라갔으니까 좋습니다.
이게 인터넷 방송이니까 다행이지, 이거 지상파 방송이었으면 아주.
그렇습니다. 네. 자, 아무튼 차두리 선수의 환한 표정 굉장히 반갑고요.
네.
자, 토니뉴 감독은 어안이 벙벙합니다. 두 경기에서 추가 시간 골을 오늘 다 몰았었어요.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FC 서울이 추가 시간에 참맛을 알려줬고, 자, 뭐 일단 골 장면은 오가사와라 선수의 넋이 나간 표정인데요.
네. 자, 정말 우리의 상대팀이지만, 예.
자, 일단 기다리시면 하이라이트 골 장면 보여드릴 테니까요.
가시마 선수들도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좀, 뭐 상대팀이지만, 최선을 다한 가시마에게 또 박수를 보내줘야겠습니다.
네. 네. 저희 영상 나오면요, 라이브 중계하는 것처럼 한번 중계해보죠.
네. 그럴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골 장면 나오면.
아, 추가 시간 끝나고 추가 시간 1분에 넣었군요.
야, 추가 시간. 그렇습니다.
몰리나 선수가.
예, 최용수 감독이 몰리나를 아꼈다가 뒤늦게 투입한 이유, 확실히 이제 확인이 됐고요.
자, <laughs> 지금 이제 역대급 방송사고도 하고 와주셨고.
자, 일단 이 소가하타 얼굴 보여주지 말고 골을 보여달라고 일본 방송국 놈들아.
네. 또, 이 와중에 시드니는 또 추가골을 넣었대지만, 하지만 뭐, 시드니는 이제 가능한 거죠.
아, 그래요? 예. 네, 부질없는 골이죠.
부질없는 거죠.
예, 부질없는 골이죠.
예.
아, 이게 일본에서 그만 보여주고. 자, 저 정말 멀리까지 원정온 서울 팬들에게는 정말 보람 있는 그런 시간이었네요.
그렇죠. 이 FC 서울 팬들은 정말 그 많은 가시마 그 팬들 하나도 안 부러울 거예요.
네. 자, 차두리 선수는 주장으로 치른 첫 번째 AFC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요.
승리를 거뒀네요. 아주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바사키는 오늘 골을 넣었습니다만 팀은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 골 장면 저희 오는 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왕 보신 거, 예. 이겼다. 아, 응원 소리 들리네요.
야, 저 몇 명 안 되는데 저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네요.
이겼다. 이겼다. 네. 자, 일단 기다리시면 저희 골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노닝닝님이 서용립 dolphin 사운드 들려달라고 했으니까 이따 골 넣는 모습 보여드리게 되면은 그때 한번 해주세요.
네. 박지성 골이 나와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지.
아, <laughs>
<laughs> 네. 자, 일단 선수들의 뒷모습 보여주는 건 좋습니다만 아직까지 골 장면이 안 들어왔습니다. 골 장면 나오면, 몰리나 선수가 역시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
그러네요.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해준 몰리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몰리나 선수를 아껴뒀던 이 최용수 감독의 노림수가 적중을 했고요.
예. 자, 김태훈님, 나 AFC, IMBC로만 볼 거임.
네.
이런 충성도 높은 분들이 저희는 아주 사랑스러워요.
네. 그렇습니다. FC서울의 성민 과장부터 잠깐 나왔었는데. 자, FC 팬들 정말 좋게, 정말 역사적인 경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기에서 이런 어떤 또 이 원정까지 가서 경기를 봤다는 것은
그렇죠. 그리고 또 마지막 6차전에서 이런 승부를 냈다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두고두고 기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 네.
야, 서영욱님 4옥타브 올라가면 아이유 저리 가라라고 두꺼비님이 또 올라.
아이유 욕하지 마세요. 아이유는 사랑입니다. 아이유 욕하지 마세요. 자, 골장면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현지에서도 못 찍은 거 아니야?
예.
네, 현지 위성의 문제여서 아마 골 영상은 있습니다. 저희가 현지에서 보내주는 대로, 여러분께
근데 이게 만약에 정말 위성 문제로 이렇게 됐다면 우리가 이런 거 뭐 좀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건 소송해야죠.
뭐 좀 받아내야죠.
자, 쿠지카와 리스님께서 오늘 제 댓글 하나도 안 읽어주셔서 심으로, 인제 안심으로, 네.
それではトニーニョ・セレゾ監督です。
야, 이 토니뇨 세레조 감독 인터뷰를 또 저희가 봐야 되네요.
グループリーグ 敗退という結 果になりま したが、 現実をご覧になっていかがでしょう。
여러분, 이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이거 하이라이트, 이거 인터뷰 다 끝나고 나올 것 같은데.
Não. Perdemos lá na bola parada,
일단 뭐 우리가 그
네.
perdemos aqui na bola parada.
결정적인 멋진 장면 봐야 되니까
네,
Simplesmente isso. O
기다리죠.
김원태 아나운서께서 좀 번역 좀 해주시죠.
resto o time jogou, lutou, fizemos 2 gols.
아, 이분 발음이
네.
ずっと 僕は昨日から
본토 미국 발음이 아니에요.
네. 아,
근데
もう、
이분이 브라질 분이에요.
그러니까요.
に も言い ましたけ ど、
본토 미국 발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セッ トプレーでアウェー
이런 발음 좀 잘 못
네.
で負けて、セッ
알아들어요.
포르투갈인가?
トプレーでまた負けました。
네.
오늘 정말 기분이 나쁘고요.
ライバル国 の韓国のチームとの激しい一戦になりましたが、まず今日の試合というのはいかがで
막판에 골을 먹을 줄 몰랐어요.
라이벌이었던 이
した
네.
강국구의 그 FC 서울 어땠는지 물어보고 있네요.
존나 잘해요.
Jogam duro, jogam firme.
아,
Cada bola para eles, eles além de dividir, eles comem grama.
근데 굉장히 정말, 이 일본 팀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좀 적일 수밖에 없지만 정말 허탈할 것 같습니다.
Isso é característica. Nós temos uma equipe muito jovem, muito padrão, né, de jogar futebol.
이 91분에 어차피 근데 사실상 가시마는 못 올라가는 상황이었는데.
Você vê isso, principalmente nas bolas paradas, porque se a gente não tiver o contato, logicamente, os jogadores
아, 지금 이거 영어 아닌 거죠? 포르투갈어인 거죠?
예,
예.
deles
그렇습니다. 브라질 말.
지금 고은별님이 동시통역 부탁하셨는데 제가 영어로 한번 좀 해볼까 했는데 포르투갈어는 좀 힘듭니다.
têm uma boa estatura, uma boa envergadura. Nós estamos de lado, eles estão de frente. Na bola parada tem que
근데 이제
우리 그러면 이 추측 통역 한번 해볼까요?
ter total atenção.
<laughs>
Nós já vemos não só nessa competição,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아, nessa
mas também no campeonato, tomando gols de bola parada. É difícil.
campeonato.
O cara tem 1,83 m, você dá espaço para ele correr e saltar.
이게 우리가 또 리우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포르투갈어 공부 좀 해놔야 돼요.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가서 포르투갈어를 좀 알아야지만 밥도 시켜 먹죠.
1,93 m, eu acho. Se você dá espaço para ele correr e saltar, ele vai ganhar.
예?
네, 토니뉴 감독 선수 시절에 굉장히 대단한 감독이었습니다만 지금 J리그 오늘 가시마에서
まあ、 ピッチの中で やるべきことを、まあ、そのセットプレー
김태훈님이 올려주셨어요.
네.
以外のとこ ろでは、まあ、 チームとしてはやったと思いますし、まあ、ただ、
우리 팀은 최선을 다했지만 마지막 집중력이 아쉬웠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까, 김태훈님?
추측 해석인 것 같은데.
이거 추측 해석이에요?
まあ、韓
네.
아니면 진짜예요?
国と言わず、現代サッカーは、球際はもう戦わないとい けないことで当 たり前であって、韓国 の選手にとっては、五分 五分のボールは もう自分の命がかかってでも、そこを勝つんだ
네. 자, 우리 정말 이 뭐랄까 이 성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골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하면서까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と いう気持ちは持ってま
우리 부장님 퇴근하셔야 되는데.
오늘 어린이날인데 제가 아들이랑 놀아주지도 못하고 오늘 10시부터 지금
すし、それは韓国だけではなく て、世界のサッカーが そうなんです。
네. 아, 근데
계속 일하고 있는
で、セットプレ ーななんかは、なおさら そういったコンタ クト、 接触をぶつかることを
아, 그 장면 라이브로 보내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죠. 네.
그러니까요.
嫌がってたら話 にもならないし、例えば183センチの選手が
일본, 내가 이 가시마, 일본 가시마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랬을까요? 조작을 좀 했을까요?
助走をつけて、
아, 누가 이게,
뭔가 불안하니까 뭔가 이 위성이
ボールに 対して正面を 向いて
그러니까요.
문제를 일으킨 거 아닐까요?
自分が横でジャンプをして競ろうと思っても、それはもう 勝てないわけ であって、そ の走る 前の動作をちゃんと止めとかないと、やっぱり最後で
저희가 토니뉴 감독 인터뷰는 저희 동시통역 못하고, 최용수 감독 인터뷰는 저희가 동시통역 해드리겠습니다.
참, 이럴 때 이제 참 말 같지 않은 말 하십니다.
戦おうとしても難しい話であって、そう いったところで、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네. 아, 아무튼 가시마 팬들 굉장히 슬픈 하루.
改善 していかなきゃいけ ない。駆け引きだったり、いろんな部分で まだ若いチ
자리를 쉽게 뜨지 못하고 있네요.
그러네요.
ームですし、いろんなことをまだ学ぶべきことが
네. 정말 그 팬들의 마음이 이
네.
多くあるんではないかなと。
얼굴 표정으로 그대로 드러나네요.
ただこれはACL だけではなく て
일본은 여성 팬들이 많더라고요, 저희
네.
J リーグにおいてもずっとセットプレーで
경기장에.
이 노네임님, 김한태 캐스터님 방송사고 났으니까 다음번에 한 번 더 중계 <laughs> 해주세요 하셨는데,
失点している。自 分の接触をしたくない、コンタクトを取りないということをずっとやってたら、チーム はもう常に失点をするという形になっていくでしょう。
아니, 뭐, 김한태 때문입니까? 이 방송사고가? 왜 김한태 캐스터한테, 방송사고 났으니까라고
Jogamos bem, jogamos bem,
오늘 저
하십니까?
não jogamos mal, não.
괜찮았으니까 또 해달라는 그런 얘기겠죠.
Tocamos bola, fizemos jogada pelo fundo,
아, 김태훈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teve
추측성이었대요. 네.
아, 그렇군요.
dedicação, entendeu?
이 포르투갈어 하시는 분들 드뭅니다.
Eles ganharam na bola parada.
で、ただ、内容的には非常にチャンスも作りましたし、グラウンド でちゃんと自分た ちの主 体とするそのパスサッカーというものをやってきましたし、で、ただ相手はもうセットプレーで勝ったということはもう紛れもない、事実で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
김진님께서 저 관중들도 골장면을 못 가서 집에 못 가고 있대요.
セレゾ監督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김지훈님께서 AFC를 하지 말고 ACL 혹은 챔피언스리그라고 해달라고 하는데, ACL이요. AFC 챔피언스리그의 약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트집 잡지 마시고요. 아, 최용수 감독 인터뷰입니다.
예, 최용수 감독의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죠.
예, 동시통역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경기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상당히 힘든 고비에서 정말 이 죽음의 중요한 길목에서 좋은 팀과 정말 재밌는 경기를 하게 됐는데 상당히 우리는 우리 선수들 모두가 모두를 위해서 싸운다는 그런 투지 건성으로 경기 준비를 했고
아, 힘든 경기였고요, 오늘. 아, 중요한 경기였는데 선수들의 투지가 굉장히 돋보였다.
최용수 감독이 정말 죽다 살아난 듯한 그런 표정이네요.
사실 뭐 세대 교체에 있는 그 상대 팀도 가시마라는 팀도 상당히 좋은 팀이라는 걸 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긴 자의 여유. 자, 상대팀도 좋은 팀이다.
예, 정말 저희 선수들에게 상당히 이런 믿음에 보답을 해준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이언츠 1007님, 지금 최용수 감독님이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지만 일본이란 나라가 그렇죠. 일본 이래놓고서 이것만 사과하고 역사 문제는 사과 안 할
예, 선차찬 5월을 시작하셨습니다. 앞으로 리그 준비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해주셨네요.
이런 어차피 한 시즌에 한 서너 차례 이런 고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초반에 고비를 오늘 이 승리를 계기로 좋은 그런 흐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자, 이제 질문하시는 이 FC서울 성민 씨가 이제 리그 어떻게 준비할 거냐고 질문했고요. 최용수 감독의 인터뷰입니다.
오늘까지만 이 승리의 기분을 만끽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아, 승리는 오늘까지만 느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부터는 리그를 정상적으로 준비하겠다.
네, 양팀 감독의 이제 인터뷰가 모두 마무리가 됐으니까요.
네.
저희가 바로 준비되는 대로 이 몰리나 선수의 아주 결정적인 그 한 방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성 팬 굉장히 슬퍼하고 있습니다.
가시마가 사실 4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복귀한 거거든요.
네.
그만큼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경기는 정말 한편의 그 영화가 아니라 연극을 보고 난 것 같아요.
네.
연극이 끝나도 나고,
저는 한편의 암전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연극이니까 그게 암전이 있는 거예요. 영화 같았으면 그거 다
그러니까요. 아, 참.
환불해달라고 할 텐데, 정말 이 가시마 팬들이 아쉬움 때문에 경기장을 떠나지 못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사실 저런 모습이 정말 진정한 팬의 모습인 거죠.
왜 안 보여주는 거야?
예. 좀 빨리 좀 만들어서 들어오나요?
아, 하이라이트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저희가 이제 하이라이트를 가지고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하이라이트를 저희 라이브처럼 중계 한번 하죠. 네.
예. 자, 왼쪽으로 내주는데요.
자, 올려줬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몰리나의 헤딩!
오스마르 골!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자, 오스마르 헤딩골!
아, 제가 몰리나라 그랬어요.
네. 아, 네.
<laughs> 오스마르의 골이었어요.
자, K리그를 대표하는 복면 골잡이입니다.
예.
오스마르의 선제골입니다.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기가 막히게.
네.
자, 상대팀 수비에 슈어지게는 발 맞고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윤일록 선수의 크로스가 정말 좋았고요. 자, 오스마르 선수.
자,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볼까요?
네.
아, 차두리 선수 정말 기막히게 좋아하네요.
야, 차두리 선수 목소리 크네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1대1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서울골을 먼저 보여주네요.
네.
네. 자, 차두리 선수 주장답게 포효하는 모습이고, 자, 이 오스마르 선수의 골을 다양한 각도에서 모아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몰리나 골 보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 골로 1대1 상황이 됐던 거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가시마의 골 장면 같은데요. 네. 자, 중앙에서 이게 2대2 골이죠.
자, 여기서 선수를 놓친 게 이제 굉장히 패인이었는데, 그렇죠?
2대2가 되는 골입니다. 네.
이제 동점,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네. 차두리 선수의 태클을 피해서 연결이 됐고, 자, 여기서 골키퍼가 확실히 나와주질 못하면 멈칫거리면서 일단 실점을 했고요.
그러네요. 수비도 왼쪽으로 다 몰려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역시 또 다양한 각도에서 가시마의 두 번째 골을 또 이제 봅니다.
네. 자, 또 오스마르의 추가골, 그리고 그러니까 순서 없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정신이 없습니다.
네.
아, 다 됐고 몰리나 골 보여달라고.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2대2 상황이 된 상황에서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까지 갖고 몰리나를 이제 투입을 하면서 최용수 선수는, 최용수 감독은 결정적인 이제 마무리 준비를 한 거였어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오스마르의 골이 이제 2대1로 앞서가는 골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시바사키의 골이 2대2 동점골이었습니다. 그리고 90분 돌입하는 순간 암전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황당한 상황 속에서
네. 자, 이게 몰리나 골인가요?
자, 몰리나 선수가 여기서 몰리나, 몰리나, 몰리나!
자, 돌면서 슈팅골!
슛! 몰리나!
몰리나!
자, 추가 시간 1분 만에 몰리나의 결정적인 골이 나옵니다.
자, 몰리나가
네. 자, 지금 여기서 내줄 수도 있었는데 본인이 왼발에 자신이 있잖아요.
그러네요.
자, 아주 멋진 골. FC 서울을 16강에 올려놓는 몰리나 선수의 결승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몰리나의 이 한 방이 가시마를 확실하게 무릎 꿇립니다.
네, 아, 가시마 안녕. 자, 소가타 골키퍼 아쉬워합니다만 골은 이미 들어갔고요. 자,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들이 약속했던 대로 실시간 골을 보여드렸습니다. 실시간 중계로.
그렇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더블 왼발 슛! 골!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저희가?
자, 여기서 마무리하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저희는 뭐 기분 좋게 자칫 잘못하면 정말 어린이날이 우울할 뻔했었는데 몰리나가 어린이에게도 기쁨을, 저희 아빠에게도 기쁨을 주면서 마무리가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몰리나 왼발에 빛났던 경기였고요.
그렇습니다.
자, 저희가 어쨌든 현지 위성 문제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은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였습니다.
네.
아, 최용수 감독 좋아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자막에서도 약간 <laughs> 문제가 있었던 게 막판에 두산 게 뜨는 바람에, 네, 오늘 저희가 야구를 앞서서 이제 편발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너무 일에 쫓기다가 이제 이렇게 실수를 했던 거니까 여러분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예.
아, 그렇군요. 아니요, 그냥 변명 필요 없고 앞으로 안 그럴게요.
예, 앞으로 안 그럴게요. 예.
<laughs> 네.
자, 아무튼 저희 IMBC를 통해서 챔피언스리그 가시마 앤틀러스와 FC 서울이 정말 기분 좋게 16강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도 IMBC를 통해서 ACL, AFC 챔피언스리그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네.
우리 부장님도 종종 돌아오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원하는 순간에 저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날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